K-food 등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진 한식은 대표적인 건강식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이 흔하게 먹는 한식의 국과 찌개, 반찬의 재료가 콩팥이나 방광, 요도에 결석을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이 밝혀져 놀라움을 주었는데요. 결석은 무엇보다 극심한 통증으로 고통을 주고 특히 한번 망가진 신장은 회복이 쉽지 않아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는 요로 결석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가 무심코 매일 먹고 있는 음식 중에 콩팥, 방광 등의 결석을 유발하는 음식 등 주의할 점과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요로 결석은 신장, 요관, 방광, 요도 등 요로계에 걸쳐 생기는 돌을 말하며 대부분의 요로 결석은 소변에 포함된 칼슘, 수산, 요산, 인산 등의 물질이 결정화되어 생깁니다. 요로 결석은 소변에 관련된 장기인 소변을 만드는 신장 콩팥과 그 소변이 내려오는 요관, 내려온 소변이 고이는 방광, 그리고 밖으로 배출되는 요도 등 어느 곳에서도 돌이 생길 수 있으며 그것을 요로 결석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돌의 위치에 따라 요로 결석을 신장결석, 요관결석, 방광결석, 요도결석으로 다시 나뉩니다. 비뇨기과 환자의 삼십 퍼센트가 요로결석 환자일 정도로 흔하며 우리나라에서는 인구의 약 삼 퍼센트 정도가 해당됩니다. 요로결석 발생은 겨울철에 비해 여름철에 발병률이 이에서 세 배 높고 주로 삼십 대와 사십 대에서 발생하며 남자가 여자보다 일 점 오 배 높습니다. 흔히 담석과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담석은 쓸개 즉 담낭에 생기는 결석으로 요로결석과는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요로결석의 원인을 살펴보면 정상적인 소변에는 칼슘, 수산염, 인산염 등의 여러 가지 성분이 녹아있게 되는데 평상시에는 이 성분들이 소변에 잘 녹아있다가 어떤 환경에서 유발된 이유로 일순간 농도가 높아져서 더 이상 녹지 못하고 조그만 알갱이로 변하고 이것이 점점 커지거나 합쳐지면서 요로결석이 생기게 됩니다. 요로결석의 증상은 첫 번째, 심한 옆구리의 통증입니다. 가장 흔한 증상으로 갑자기 칼로 찌르는 듯한 심한 통증이 옆구리에서 시작해 복부나 허벅다리 쪽으로 뻗치기도 합니다. 자세를 바꾸어도 호전이 없고 식은땀을 흘리며 기어 다닐 지경에 이르기도 합니다. 이것이 몇 분 또는 몇 시간 계속되다가 씻은 듯이 사라졌다 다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통증과 함께 구역질이나 구토가 나타나는 경우도 흔해서 종종 다른 병으로 오해가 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요로 결석의 증상은 결석의 크기와 위치 여부에 따라 다양하며 일반적으로 요로 결석이 생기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혈뇨, 소변량 감소, 소변 색깔의 변화 같은 소변의 변화가 찾아오며 소변 배뇨 곤란과 오심, 구토 증상을 겪기도 합니다. 요로 결석의 기본 진단은 소변 검사, 혈액 검사로 가능하며 육안으로 보기는 소변이 맑은 것 같아도 소변 검사 시 현미경으로 피가 보이는 경우 요로 결석이 있다는 간접적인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요로 결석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수분 섭취 부족. 수분 섭취가 부족하면 소변의 농도가 높아져 결석이 생기기 쉽습니다. 두 번째, 영양소 불균형. 칼슘, 수산, 요산, 인산 등의 영양소 섭취 불균형으로 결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족력 유전. 가족 중에 요로 결석이 있는 사람이 있는 경우 본인도 요로 결석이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네 번째, 유병 질환자. 신장질환, 갑상선 기능 항진증, 통풍 환자는 요로 결석이 생길 위험이 높습니다. 그럼 신장과 방광 등을 지키고 요로 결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을 먹고 무엇에 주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로 결석의 예방법. 첫 번째, 다량의 수분 섭취입니다. 요로 결석 환자를 대상으로 하루 이 리터 이상의 소변량이 되도록 수분 섭취를 증가시키면 결석 재발률이 낮았으며 물 이외의 수분인 알코올은 결석 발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 맥주와 와인은 결석 발생의 위험을 줄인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설탕이 첨가된 음료들은 결석 발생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반면 구연산은 칼슘석 형성을 억제해 구연산을 함유하는 오렌지, 감귤류 주스 섭취를 권장했으며 오렌지, 감귤류 주스는 첨가물이 전혀 없는 원액이나 원물 그대로 분말로 만든 제품이 좋습니다. 두 번째, 수산 및 옥살산이 풍부한 음식주의. 저염식을 하는 경우 고칼슘뇨증 결석 환자의 칼슘뇨를 줄여주지만 많은 양의 옥살산이 포함되어 있는 음식은 결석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칼슘석 환자는 시금치, 대황, 감자, 땅콩, 캐슈넛 및 아몬드 등 옥살산이 풍부한 음식과 수산이 많은 음식인 비타민씨, 초콜릿, 양배추, 콜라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고용량의 비타민씨는 옥살산 배설을 증가시켜 결석 생성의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매일 천 밀리그램을 초과하는 비타민씨 복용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고기보다는 과일과 채소, 식물성 단백질 권장. 칼륨이 풍부한 식품, 특히 과일과 채소 섭취는 칼슘석 형성을 억제하는 구연산을 증가시키며 식물성 단백질 섭취는 결석 발생과 관련이 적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고기에 있는 동물성 단백질은 소변을 산성화해 요로결석 형성 억제 작용이 있는 구연산의 배출을 감소시켜 요로결석의 발생을 촉진합니다. 무엇보다 고통이 극심한 통풍의 주요 원인인 고요산증은 퓨린 대사의 최종 산물이므로 퓨린 함량이 많은 음식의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퓨린 함량이 많은 음식에는 멸치, 정어리와 청어, 고등어, 가리비, 홍합, 동물 내장, 조개류, 양고기, 소고기 등이 있습니다. 요로결석 환자의 오십 퍼센트는 오에서 십 년 이내에 재발하므로 무엇보다 평소 결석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예방법은 음식을 통한 식이요법입니다. 본 영상의 내용을 꼭 숙지하시고 지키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출처가 불명확하거나 불확실한 정보는 피하고 올바르고 정확한 건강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올정한 농장에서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